안녕하십니까. 길벗아카데미 수학과 강사 최재영대입니다. 1번 문제 같은 경우는 이제 그 미적분 2에 예, 이제 이거의 문제 자체가 상당히 조금 새롭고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자, 고등학교 2학년, 3학년 이제 요거는 이제 정말 좀 등급 설정은 2등급 이상으로 하고, 예. 그게 이제 미적분 2에 이제 이 적분 문제가 나오면은 사실상 둘 중 하나입니다. 둘 중. 그 치환적분 또는 정성님, 팀장님 무슨 적분? 부분적분. 둘 중 하나인데 첫 번째는 이제 뭐 치환적분 자체가 이제 요런 내용이죠. 이제 F의 gx g prime x dx. 자, 이렇게 나올 때, 이렇게 나올 때 이제 요 이제 gx 부분을 이제 t로 치환을 하면은, 예, 그래서 여기서 이제 여기 gx를 t로 치환하면은 양변을 이제 미분을 합니다. 그래서 g prime x는 x dx는 dt 이렇게 돼가지고 요 부분이 뭐가 되냐면 이 전체 자체가 이제 dt가 돼가지고 이 식은 요렇게 ft ft dt 이렇게 이제 복잡한 치환적분을 간단하게 이제 풀게 되는 부분입니다. 예. 그래서 이제 어떤 걸 치환해야 되냐? 여기는 사실상 이 문제 해결 키포인트가 어떤 부분을 치환해야 되냐, 이런 부분이 이제 관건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또 두 번째는 또 뭐 치환적분 말고 이제 부분적분인데, 부분적분 같은 경우는 곱의 미분법 반대입니다. 곱의 미분법인데 그걸 적분으로 표현한 건데, integral f prime x g x dx. 자, 이게 이제 두 개가 곱해져 있는데 보통 치환적분을 시도해서 안 되면 이제 부분적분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이거는 이제 fx 미분한 거는 미분되어져 있다고 판단한 거는 적분을 해주고 나머지 부분은 그대로 두고, integral 이제 적분 미분했다고 생각했던 걸 적분한 거는 그대로 적분을 해주고 가만히 둔 거를 다시 여기다가 미분을 해주어서, 자, 이 적분의 의미는 이 적분을 바로 할 수 없을 때, 요 적분을 바로 할 수 없을 때 요렇게 바꾸면은 이 적분이 어떻게 되는 겁니까? 임창훈 선생님? 쉬워지죠. 맞죠? 이 적분은 적분 가능한 형태로 바뀝니다. 요게 바로 적분이 불가능한 형태일 때 요렇게 바꾸면은 이쪽이 이제 적분 가능 형태로 바꿔서 요거를 다시 한 번 더 적분해주면 문제가 해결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간단하게 문제를 조금 적고 1-fx 곱하기 2x dx. 자, 가조건은 f0는 0, 또 x 플러스 2 f prime x. 자, x 플러스 2 f prime x는 이렇게 됩니다. 이 상태에서 이제 나누면은 fx 마이너스 1분의 f prime x 이렇게 두고 이쪽은 이렇게 이항. 그러면은 자, 여기서 보면은 여기서 이제 이거를 양변을 적분을 하는 겁니다. 적분. 예, 양변을 이제 이렇게 이제 변형을 시킨 후 양변 적분하면은 적분 integral f x 마이너스 1분의 f prime x dx는 integral x 플러스 2분의 2 dx. 자, 이렇게 됩니다. 자, 여기서 이제 요거 보면은 이제 분수꼴 형태는 이제 요 부분을 미분한 게 요 부분이 되는 겁니다. 맞죠? 그러면 이제 이게 치환적분의 일종인데 요거는 이제 요 분모를 미분한 게 분자에 있을 경우는 학생들도 다 공식적으로 알고 있습니다. 이쪽 부분 해결을 하면은 ln 절대값 fx 마이너스 1. 자, 이쪽도 이제 적분을 해주면 되죠. 그럼 이거는 2 ln 절대값 x 플러스 이렇게 됩니다. 맞죠? 그러면 이제 물론 여기 적분상수 이게 부정적분이니까 플러스 c를 하고 이 c 존재를 이제 알아야 되죠. 맞죠? c 존재 같은 경우는 이제 조건에 이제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f0는 0. 그러면 자, x 자리에 제로를 대입하면 되죠. 다 제로를 대입합니다. 그러면 이거는 이제 f0는 제로니까 이쪽은 ln 1이 되고, 자, 여기 대입하면 2 ln 2 플러스 c. 자, ln 1이 0이죠. 0. 맞죠? 로그 성질에서 따라서 이제 적분상수는 마이너스 2 ln 2가 되겠습니다. 네.
그러면 적분상수가 마이너스 2 ln 마이너스 2 ln 2. 자, 그러면 이쪽 부분 좀 간단히 해주면은 ln 절대값 fx 마이너스 1은 마이너스 1은 자, 요거 이제 로그 성질을 조금 빨리 써서 해결을 해주면 자, ln의 4분의 x 플러스 2의 제곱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ln ln 같으니까 자, fx 자, 마이너스 1인데 절대값이 있는데 저기 이제 문제에서 자, 루트 안에 이게 들어가 있습니다. 루트 안에. 예. 잠시 그냥 이쪽 부분 먼저 해결을 하고, 자, 이게 4분의 x 플러스 2의 제곱. 자, 이렇게 됩니다. 여기서 이제 fx를 풀 때 이 절대값을 풀어야 되는데 절대값을 어떻게 풀어야 되는, 이렇게 썼다는 거는 문제에서 이렇게 썼다는 거는 자, 여기에 먼저 0보다 크거나 같다는 조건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1 fx가 나와야 되는 거죠. 4분의 x 플러스 2의 제곱. 자, 이쪽으로 이제 정리를 해주면 fx는 뭐 1 fx 이대로 두고. 자, 이제 적분하라는 문제는 자, 0부터 2까지 2. 요거를 이제 대입하면 되죠. 여기다가 대입하면 되죠. 그렇죠? 그럼 이제 대입하면은 자, 루트 4분의 한 번만 더 적어주겠습니다. 2분의 제곱 2x dx. 이렇게까지 고치고 나니까 문제가 간단하게 조금 보이네요. 2. 자, 루트 4가 있으니까 2는 없어지고 이것도 이제 절대값을 푸는데 절대값을 이제 푸는데 문제에서 정의역은 x가 마이너스 2보다 크다. 그러니까 이제 x 플러스 2는 0보다 크니까 이거 약분, 아니 이거 루트 없앨 때 그대로 나오는 거죠, 여기. 그러니까 나오는 거는 x 플러스 2가 나오고 2x, dx 이렇게 나옵니다. 4까지 없애고. 예, 맞죠? 자, 이제 여기는 이제 이 적분은 정성인 팀장이 어떤 적분을 해주면 되나 이제? 치환적분이냐 부분적분이냐? 아니, 부분적분을 해줘야 되죠. 요 정도까지 이제 고치고 나면은 이제 교과서적인 문제가 됩니다. 자, 요거 이제 요거를 이제 f prime으로 두면은 요 부분은 x 플러스 2 2x. 자, 여기 이제 0, 2 해주고 integral 다시 0부터 2까지. 자, 요거 미분해야 되니까 그냥 2x 되네요. 2x dx 이렇게 됩니다. 그럼 여기 이제 2 대입하고 0 대입하면은 4, 2 제곱, 0 대입하면은 이 조심해야 되는 게 0 대입하면 여기 2가 되고 2의 0제곱이 1이니까 여기는 2가 됩니다. 마이너스, 자, 이거 2x 해서 자, 2제로, 자, 4, 2제곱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제곱 플러스 1이 되죠. 자, 그러면 3, 2제곱 마이너스 1. 자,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여기 이제 이제 이 문제를 이제 다시 한번 좀 정리를 하자면, 제일 처음에 이런 문제가 나올 때 사실상 제일 처음에 이제 생각하는 부분이 요 부분을 생각을 하고, 또 요 문제는 이제 특이하게 이제 나 부분에서 이거를 식을 적절하게 우리가 원하는 식으로 적분이 어떤 의미가 있는 식으로 변형을 시키는데, 요 부분을 이제 찾아내는 부분이 조금 어렵겠고, 이제 이걸 적분을 하고 이 조건을 이제 해석을 할 때 이 문제에서 이미 루트 안에 이게 들어가 있으니까 이게 음수가 되면 안 되죠. 맞죠? 근환은 음수가 되면 안 되잖아요. 맞죠? 허수가 나오니까. 그러니까 이게 이제 요번에 이제 수능 30번 문제에서 이런 조건들을 근환도 0보다 크고 이 자체 값도 0보다 크다. 이게 이제 요번 수능 30번 고난도 문제로 출제됐던 핵심적인 포인트입니다. 그거를 이제 설명군께서 조금 유사한 문제를 내지 않았나 그렇게 제가 생각을 하고 이제 문제를 해결하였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박수 주세요.